안녕하십니까. 강남부동산 공인중개사 마실쟁입니다. 오늘은 마을 안에 있는 옛모습을 많이 간직하고 있는 창녕촌집을 소개드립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영상을 제작하는 저희들에겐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시고요. 현재로는 대문 앞까지는 차량 진입이 가능하나 마당까지는 어렵지 싶습니다. 담장을 조금 헐어버리면 마당 주차도 가능하지 싶고요. 마을 입구에 마을 공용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어 마당 주차가 되지 않는다고 해서 불편하지는 않습니다. 집터가 백십육 평이고 주택 한 동과 창고 한 동이 있습니다. 마당은 반 정도는 포장이 되어 있고 나머지는 텃밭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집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루를 통해 방 두 칸과 주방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내부는 어느 정도 수리를 요합니다. 그럼 현황표를 보며 설명드리겠습니다. 물건지는 창녕군 장마면 장가리며 대지가 백십육 평이며 만일 다시 집을 짓는다면 계획관리지역이라 건폐율 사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 백 퍼센트 이하로 건축하실 수 있습니다. 방 둘, 마루, 주방, 욕실 하나의 구조며 거실을 기준으로 했을 때 남동향입니다. 잔금 시 즉시 입주 가능하고요. 매매가는 현황표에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손님들 중에는 간혹 위성지도를 통해 위치를 찾아 무작정 찾아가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생활 침해의 우려가 있으니 예고 없는 방문은 자제해 주십시오. 예약 후 방문해 주시는 매너도 부탁드립니다. 지번이나 위치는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하루나 이틀 전 미리 약속하고 방문하시면 보다 알찬 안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영상 감상하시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답이나 임야, 촌집 또는 전원주택 등을 매도하고자 하시는 분도 전화 주십시오. 정성껏 영상 제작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다양한 물건, 가성비 뛰어난 물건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